오늘 여기서 기차를 타고 디씨를 갑니다. 친구한테 쓸 카드를 하나 골라야 되는데 이거 친구랑 너무 잘, 잘 어울리는 말이다. 옆집 살았으면 좋겠다. 이걸 사가야겠어요. 맛있겠다. 나는 야, 우리 샴페인 막 샴페인? 아니면 아 레몬. 푸는 거 하나 더 찍을게요. 아, 고마워. 잘 먹을게. 진짜 여기.
응. 사진도 찍어야지. 야, 여기 진짜 예쁘다. 여기 엄청 예쁘다.
뭐 있었는데?
음. 왜냐면 이런 메뉴의 레스토랑을 잘 안 가거든, 남편이.
아, 파에야. 우리도.
맛있겠다.
그러니까.
이거 집에서 만들기 진짜 어렵더라고.
뜨거울까? 안 뜨거워? 예쁘게 못 쓰겠는데.
여기 너무 귀엽다. 예쁘다. 나 찍어줄 거니? 너무 예뻐. 너무 예쁘다. 나 디저트 너무 먹고 싶은데 이제 레스토랑 가서 먹겠어.
그러니까. 그런 너무 배부를 것 같아.
이것도 너무 예쁘다. 남편 이런 거 안 좋아해?
아, 절대. 단 거, 단 거, 극혐.
나 내 남편이 똑같다. 야, 너 내 남편이랑 결혼했냐?
같은, 같은 사람 아니냐? <laughs>
너무 예쁘다.
여기선 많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피자 너 먹고 싶은 거 있어?
아?
피자 먹고 싶은 거 있어?
피자?
Like I signed up for like this working class like lesson.
털떼기가 조금 다 뿌릴까?
아, 껍질도 없어?
껍질 없어. 하나
그러면 하얀 버섯이 있어. 너무 맛있겠다.
완전 뜨거워.
맞아, 맞아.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. 이거 가운데로.
Okay. Okay. You just let
너무 예쁘다. 남겨뒀지. 잘 먹겠습니다. 음.
Refresh 되는 기분이야.
더 먹을 수 있겠는데?
그러니까.
아니, 너무 예쁘다.
맛있어.
내가 진짜 한동안 집밥에 생활을 올리고 싶어서 얼마나 그 식용꽃을 찾아다녔는지.
나도, 나도. 나 오빠 생일날에.
아, 근데 너 디씨에서 사진 찍어도 이쁘겠는데?
이쁘긴 이쁘, 이쁠 것 같아, 여기서 찍어도.
응. 난 자석 사고 싶은데 이것도 예쁘고. 이거 예쁘.
Ladies and gentlemen. Maryland, station stop, New Carrollton, Maryland.
표정 왜 이렇게 웃기니 너?